네. 어, developmental stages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성장기를 거쳐서 성인이 되고 그리고 노화를 거쳐서 사망에 이르는 이 developmental stage라고 하는 게 꼭 어, 청소년기까지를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사망에 이르기까지 어떤 연속적인 단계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학적으로 어, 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시기를 나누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하는 이유는 어떤 뭐 책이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어, 예를 들어서 prenatal이라고 한다면 어, 이것은 태어나기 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이런 식의 어떤 어, 인식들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natal이라고 하는 게 출산이기 때문에 출산 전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보통 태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infancy라고 얘기를 할 때는 보통 돌까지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early childhood가 어, 약간 뭐 어, 유치원이나 어, 어린이집 정도를 이야기한다면 이제 mid childhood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시기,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는 우리가 청소년기에 해당하게 되겠죠. adolescence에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십 세가 넘어가게 되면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성인으로 취급을 받습니다. 이런 시기들이 각각의 이제 나이에 따른 어, development stage가 되겠습니다. 자, prenatal stage부터 보면은요. 우리가 임신은 크게 세 기로 나눠요. 전중후로 first trimester, second, third, third trimester라고 나뉘는데 어, 우리가 크게는 embryonic period하고 fetal period 두 가지로 나눕니다. Embryonic period라고 하는 기간은 뭔가 어, 기관이라든지 장기 같은 것들이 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한다면 fetal period는 어느 정도 만들어진 그런 장기나 기관들이 더 성숙하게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두 달에서 세 달, 팔 주에서 구 주 정도를 embryonic과 fetal을 나누는 시기라고 어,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태아기 때 주요 장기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시기에 대해서 대충은 알고 있어야 돼요. 중요한 것은 사 주가 되면 심장박동이 어, 뛰기 시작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부터 생명으로 볼 것이냐에 대해서 문화권마다 또 법적으로 어, 여러 가지 차이들이 있어요. 어떤 문화권에서는 어, 수태가 되는 순간부터 어, 생명이라고 보는 반면 어떤 문화권에서는 심장이 뛰기 시작, 시작해야 또 이걸 어, 생명이라고 본다. 뭐 이제 그런 것들. 근데 사실은 삼 주 때부터 뭐 brain, heart, spinal cord 이런 것들이 발달하기 시작은 합니다. 어, 오 주 정도가 되면은 눈, 코, 뭐 신장, 폐 같은 것들이 생기고요. 육 주가 되면 hand, finger가 발달하기 시작을 합니다. 칠 주가 넘어가면서부터 헤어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Nipple이나 eyelid. 또 팔 주가 되면은 네, 뇌의 자극에 따라서 움찔움찔하는 움직이는 반응이 시작하면서 외부 성기가 발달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신 중에 약물 사용에 대한 어, WHO 기준입니다. 카테고리가 A, B, C, D와 X가 있는데 절대 써서는 안 되는 게 X이죠. 탈리도마이드라든지 테스토스테론, 심바스타틴 이런 약들은 태아에 있어서 합병증과 어, 어떤 기형을 유발할 수 있는 약제들이다. 그래서 어, 절대로 쓰면 안 되는 약이다. A, B, C, D가 있는데 A는 어, 인체 실험까지 마쳐서 완전히 큰 문제가 없다. 이게 OTC drug이라고 하는 게 over the counter, 즉 편의점 같은 데서 파는 일반 약을 이야기를 합니다. 비타민이라든지 엽산, folic acid죠. 어, 소화제 같은 경우는 어, 임신 중에도 전혀 위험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B에 해당하는 것은 인체 실험을 하지는 않았지만 동물 실험에서는 위험도가 없는 약물. 이게 이제 대부분의 항생제 계열이 그렇고요. 타이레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임신 중에도 안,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들입니다. 당뇨에 쓰는 인슐린도 임신 중에 쓸 수가 있고요. 스테로이드인 프레드니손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C가 이제 좀 많이 헷갈리는데 C면은 A 붙어 있는데 C면 이건 위험한 것이 아니냐. 이게 사실은 어, 충분히 자료가 없는 약들, 그래서 안전한지 위험한지를 알 수 없는 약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나 D 같은 경우에는 어, D 같은 경우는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꼭 필요한 경우에는 쓰기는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C와 D에서 중요한 것은 네, 위험도, 리스크와 benefit이 어느 쪽이 크냐. 만약에 위험도가 있지만 benefit이 더 크다고 하면 이때는 사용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임신 중 약물 카테고리가 A, B, C, D, X로 나뉜다. 이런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엑스레이 찍으러 가보면은 임산부는 꼭 뭐 얘기하세요. 그럼 임신 중에 방사선이 정말로 그렇게 위험한 것이냐? 원칙적으로 복부를 직접 쪼이지 않는 엑스레이는 태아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즉 배를 가린 상태에서 팔, 다리, 얼굴 같은 어, 다른 부위를 찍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소량의 방사선이 문제를 줄 것이냐? 아직은 근거가 없다. 근데 다량의 엑스레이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는 있다. 그럼 이제 다량의 기준이 몇이냐? 오 rad라고 얘기를 하, 기도 하고요. 어, 오십 마이크로 지와이라는 단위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에, 보통 이제 chest 엑스레이를 찍을 때 우리가 영 점 삼이라고 보니까 영 점 삼이라고 치면은 거의 어, 흉부 엑스레이를 스무 장 가까이 찍어야 한 번에 네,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복부 촬영이나 복부 CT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방사선이 조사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임신 중에는 복부 CT 같은 것을 찍지는 않습니다.
출산 예정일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셔야 돼요. 보통 이제 마지막 생리 시작일, 우리가 엘엠피라고 얘기를 하죠. Last Menstrual Period라고 얘기를 해서 마지막 생리 시작일에서 월에다 구 더하고 일에다 칠 더한 구 플러스 칠 하게 되면 출산 예정일이 됩니다. 당연히 십 일을 넘어가면 네, 뭐 그 다음으로 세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시월 달이 마지막 생리였다면 십, 십에다 구를 더하면 십구가 되니까 다음 해에 칠월 달이 되는 것이겠죠. 자, 신생아는 태어나자마자 어, 해부학적으로 또 생리학적으로 어, 엄청난 환경 변화를 가장 어, 살면서 가장 크게 겪어야 되는 시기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수분이 소실되면서 일시적으로 체중 감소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간 기능과 혈액 조성 성분의 변화에 따른 생리적인 황달이 생깁니다. 태아 때 가지고 있던 혈액이 다 제거가 되면서 이제 어, 태어나서 가지고 살 그런 혈액으로 바뀌게, 바뀌게 되는 과정에서 어, 혈액이 파괴가 되면서 생기는 황달, 이제 이런 것이 생리적인 황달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신생아 황달인데요. 보통 삼, 사 일에 시작해서 한 일주일 정도까지 황달이 어느 만큼은 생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모유수유를 하면 조금 더 많이 생기고요. 근데 너무 빨리 생기거나 너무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말로 간에 문제가 없는지 체크를 해봐야 한다. 보통 이제 오십 센티미터 이쪽 저쪽이고요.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나올 수 있다. 신생아의 정상 생리는 어, 신생아를 집에서 키우는 것을 본 학생들은 아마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알지 않을까. 신생아의 생체 징후는 빠르다, 불규칙하다, 뭐 체온도 약간 높은 편이고 호흡도 불규칙하고 체온 조절도 어렵다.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 하루에 열 번까지도 먹습니다. 그래서 모유 수유가 그래서 어려운 점이 있고요. 자다가도 계속 모유 수유를 해야 되니까 분유를 먹으면 소화가 느려지기 때문에 보통 한 다섯, 여섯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태어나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만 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절반 정도로 줄어들게 된다. 태변은 음, 바로 태어나자마자 보는 것이 아니고 보통 하루 이틀쯤 지나서 나중에는 하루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대변을 보게 된다. 정상적인 신생아 반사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정상적인 신생아 반사들은요, 짧으면 돌, 아, 백 일 정도, 길어야 돌 정도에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뭐 눈 깜빡임 반사 같은 경우는 태어나자마자 가지고 있지만 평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눈앞에 뭐가 확 왔다 갔다 하면은 눈을 깜빡하죠. 이제 그런 반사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빨기 반사나 뭐 근원 반사 같은 경우에는 뺨을 자극을 하면 그쪽으로 젖을, 젖을 찾는 그런 행동, 빨려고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은 어, 수유를 위한 기본적인 반사이고요. 손바닥을 자극하면 손을 움켜쥐는 것, 그리고 모로 반사라고 해서 고개를 떨어뜨리면 팔을 벌려서 안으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어, 엄마의 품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한 어떤 기본적인 반사라고 보여집니다. 바빈스키 반사 같은 경우에 어, 성인에서 나타나면은 비정상입니다. 근데 신생아에서는 어, 돌까지는 정상적인 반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고개를 뒤로 떨어뜨리면 팔을 벌려서 잡으려고 하는 게 모로 반사고요. 손바닥을 자극하면 손가락을 잡으려고 하는 반사, 그리고 뺨을 자극하면 이렇게 고개를 그쪽으로 돌려서 빨으려고 하는 반사. 바빈스키 반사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발바닥을 이렇게 자극을 했을 때 엄지발가락이 위로 올라가는 반사를 이야기합니다. 자, 연령에 따른 행동 발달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infancy라고 얘기를 할 때는 infancy라고 얘기를 하는 건 보통 태어나서 아, 돌까지를 이야기하는 어, 텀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때는 어, 부모만이 가장 어, 중요한 보호자입니다. 그래서 일차적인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시기인데 적절한 보호를 받지 못할 경우에 불안이나 적응장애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태어나자마자 버려지거나 고아원 같은 데서 큰 아이들에 있어서 어떤 성격과 어, 불안장애를 보일 수가 있다. 이게 일차적인 유대관계가 제대로 어, 적절하게 형성되지 못해서 생긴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중요한 어떤 시기에 따른 행동들을 생각해 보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아이 키워본 엄마들은 다 아는 내용이에요. 보통 목 가누는 게 삼 개월쯤 되고요. 그럼 삼 개월 전까지는 목을 가누지 못하니까 여러분들 차에다가 아기 태울 때 어떻게 태우나요? 네, 거꾸로 태우게 됩니다. 목을 가눌 수 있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 베이비 시트를 반대쪽으로 돌려서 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시기쯤 되면은 <clears throat> 사람의 관심을 가지고 어, 소셜 스마일이라고 해서 어, 이게 무엇인가가 좋아서 웃음을 짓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과의 어떤 인터랙션, 커뮤니케이션을 웃음이라는 것으로 하면은 반응이 좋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는 시기. 그래서 소셜 스마일이 보통 삼 개월 정도. 자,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 되면은 혼자 뒤집을 수 있고 혼자 앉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삼, 사 개월 된 아이가 혼자 뒤집다가 침대에서 떨어졌다? 그렇다면 사실 그것은 정상적인 발달 시기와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어떤 외력에 의해서 이 아이가 다치지 않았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때 이제 옹알이 시작하고요. 한참 이쁠 때죠. 아, 보통 이제 십일 개월에서 십이 개월 되면 붙잡고 서기를 시작을 하고 혼자 걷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돌 때는 자기가 아장아장 걸어가 가지고 어, 쟁반에 놓인 물건을 잡죠. 그게 이제 돌잡이죠. 이때가 되면은 어, 자기 이름에 반응을 하고요. 그리고 어, 모르는 사람이 얼굴을 디밀면은 울어요. 그거를 어, 타인에 대한 불안, 불안증, 그러니까 stranger anxiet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돌 정도에 생기기 시작을 하지요. 자, toddler라고 하면 아장아장 걸어 다니는 애들을 우리가 toddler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돌에서부터 한 세 살, 네 살 정도까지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 사진을 보면 아이들이 참 재밌게 놀고 있죠. 그러나 어, 어떻습니까? 각자 놀아요. 서로 다른 일을 하면서 각자 놉니다. 뭔가 다른 친구들과의 사회관계를 형성해가는 시기이기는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어, 어떤 교우관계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충분히 신경을 쓰지 못해요. 부모와 떨어진 연습하는 시기고요. 사회활동을 시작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좋은 보호를 받는 경우에 꼭 부모가 아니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부모가 제일 낫겠지요. 자, 이제 한 돌반쯤 되면 블럭 쌓을 수 있고요. 계단 내려갈 수 있고 공도 던질 수 있습니다. 네, 이때는 엄마 아빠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열 개 단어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고요. 두 살이 되면 이때 공을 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옷을 벗을 수 있고요. 숟가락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문장을 말하기 시작하고요. 세 살이 되면 세발 자전거 그리고 옷을 입는 것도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한 세 살쯤 되면 성별 인지 그리고 어, 중요한 또 우리가 달성해야 할 목표가 있죠. 기저귀를 떼야죠. 화장실 연습. 보통 이제 우리나라가 기저귀를 다른 나라들보다 조금 빠르게 떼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정상적인 발달에서 그렇게 어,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것으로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preschool 보면은 이때부터는 네, 같이 놀아요. 네, 친구가 중요합니다. 네, 사회생활 이게 되게 중요하죠. 어, preschool child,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다니게 됩니다. 몇 시간 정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시기에 분리불안이나 죽음에 대한 인식이 아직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죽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 알아내지 못해요. 역할놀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인형을 가지고 무슨 자기와 동일시하는 네, 그러한 놀이들에 많이 어, 시간을 어, 소, 소비하게 되죠. 가정교육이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네 살이 되면 단추 지퍼, 양치질도 가능합니다. 단순한 모양 그리기.
근데 이제 이 네 살 정도 시기에는 죽음에 대한 인식이 아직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다치거나 아팠을 때 과도한 걱정, 그래서 병원에 대한 어떤 공포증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큰 시기가 되겠습니다. 아, 역할놀이나 친구와 협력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공포증 때문에 악몽을 꾸거나 밤에 놀래서 울거나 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다섯 살이 되면 사람을 정확하게, 비록 졸라맨이라 할지라도 팔다리를 다 그릴 수 있게 되고요. 번갈아 뛰기 아, 가능하다. 그리고 동성 부모에 대한 경쟁심, 이것을 아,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어느 만큼 가지고 있는 부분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살이 되면 자전거 타기, 신발끈 묶기, 이때부터 글씨를 배울 수가 있어요. 여섯 살이 되면 도덕적인 어, 선과 악의 어, 어떤 판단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읽는 많은 동화책들이 착한 일, 나쁜 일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 나쁜 일을 하면 벌 받는다. 이것이 여섯 살 정도가 되어야 우리가 슈퍼에고라고 하는 어떤 도덕적인 가치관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부터는 네, 죽음을 인지할 수 있고요. 읽기와 사고력이 커가는 시기입니다. 본격적인 학습이 시작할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age of six, 여섯 살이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기 어, 바로 전이네요. 네, 선과 악이 되게 중요한 이 시기에 어떤 핵심적인 아, 쟁취 목표죠. 이거 보세요. 네, 선생님이 태극기 들고 흔들고 서 있으세요. 그러면은 말을 진짜 잘 들어요. 일생을 거쳐서 아마 가장 착한 시기가 아닐까. 선생님이나 부모가 하는 말을 백 퍼센트 여과 없이 받아들이는, 네, 바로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죽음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하고요. 부모자가 죽, 보호자가 죽거나 없어지는 것에 대한 어떤 홀로 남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음과 나쁨, 도덕, 그리고 가치에 대한 인식, 즉 이것을 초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타인에 대한 배려와 도덕성을 배워야 하는데 이것은 학령기까지 계속 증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논리적 생각과 사고력이 증가하기 시작한다. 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의 어떤 어, 행동 발달 그리고 정신심리학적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네, 다음 시간에는 어, 여러 가지 인간 발달 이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